이걸로 한 80권 예전에 모았었는데.
추리소설 엄청 좋아하시나 봐요.
중학교, 고등학교 때 하루에 추리소설 꼭 읽어야 잤죠.
어,
뭔가 그래야 하루를 완성한 기분? <laughs> 이집트 십자가에 사람이 걸려서 죽어있는 사건. 이집트 십자가라 이렇게 목이 없어. 거기에 맞게 걸려있어. 상상되지? <laughs> 이거 푸는 거. 어렸을 때 충격이었지. 사람 심리 공부하는데 추리소설이 짱이었어. 그리고 엄청 민감하잖아요. 범죄적인 거, 돈, 욕망. 적나라하게 인간 군상들을 연구하는데 짱이었어. 추리소설이. 무협지도 좋아했지만 무협지는 너무 에고를 위한 판타지고 <laughs> 추리소설은 아주 리얼한 인간의 아주 어두운 면을 후벼 파가지고 거기서 또 정의를 구현하는 쾌감도 있고 인간 공부하는 데는 추리소설이 짱이지 않았나. 인간의 심리나. 그래서 인간을 무작정 믿는 것도 아니고 냉정하게 바라보는 시선 같은 걸 키워준 거는 추리소설 같아요.
제일 좋아하는 추리소설 꼽으라면 어떤 걸 꼽으시나요?
저요?
네.
제가 재밌게 본 거는 있어요. 막 탐정별로. 탐정을 좋아해요. 탐정 나오는 거. 포춘 탐정이 있는데 셜록 홈즈가 고전이잖아요. 뭔가 좀 비슷한데 참신한 게 포춘. 구석에 놓인 시 있어요. 구석방에서 수집된 정보를 안 움직이고 추리만 해낸. 그 이제 형사 하나가 기장가가 수집해 오면 구석방에 놓인 그런 다양한 탐정들을 중학교, 고등학교 때 엄청 좋아했어요. 탐정별로 분류해가지고 막 노트에다가 자료 정리하고. <laughs> 탐정이 되고 싶었는데 철학 탐정이 됐어요. <laughs> 연기 탐정.
지금 연계 탐정이시
<laughs>
2000년 전의 비밀을 밝히시고.
탐정을 너무 좋아해요.